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장 해독 프로그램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내장에 있는 독소를 해독한다. 여러분 몸 안에 독소 느껴지시나요? 네, 병원에 가면은 괜찮다고 하는데 왠지 몸이 찌뿌드하고 여러 가지 증상들, 그것이 바로 독소 때문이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원인 없는 불임 여성이 독소를 해독한 후에 임신이 되고요. 그리고 또 당뇨인 분이 몸이 아주 컨디션이 좋아지고 건강해지고요. 그리고 장이 안 좋고 변비가 심해서 항상 몸이 가라앉고 또 되게 힘들어하는 분들, 멍하다고 하는 분들이 정신이 맑아지고 몸도 너무 가뿐해지는 그런 경험. 바로 제가 내장 해독을 해드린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독소는 어떻게 내 몸 안에 들어와서 문제를 일으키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그것을 빼낼 수 있는지 함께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장 해독 프로그램, 요즘엔 이런 방송들도 많이 나와서 많이 알고 계시겠죠? 예, 독소의 공격, 예, 식품 첨가물이라든지 과식하는 습관, 또 생선의 수은 등이 간 수치를 올리고 비만을 유도하는 독소라고 합니다. 이 독소들은 지방에 축적돼 있고요. 또 그래서 지방을 분해하는 게 필요하고요. 독소를 해독하는 기관은 간과 장이기 때문에 이 간과 장이 해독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독소는 과연 뭘까요? 예, 정상적인 생리 기능을 방해하고 신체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물질을 독소라고 하죠. 예, 이런 독소가 몸으로 들어오는데요. 크게는 음식을 통해서, 그리고 호흡과 피부를 통해서 들어옵니다. 하나하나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요. 입으로 들어오는 독소는요, 가장 큰 게 이제 식품 속에 있는 각종 첨가물이고요. 농약, 비료, 또 육류의 항생제, 성장 촉진제, 방부제, 색소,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정말 인류는 정말 많은 첨가물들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정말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도 이렇게 많다고 합니다. 보셨나요? 이것도 방송에 나온 건데요. 우리가 한국인이 1년 동안 섭취하는 식품 첨가물이 아이의 몸무게 25kg 정도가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것이 과연 밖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 예. 그리고 입으로 들어오는 독소에는 또 이제 깨끗하지 못한 물도 있고요. 또 약도 대표적인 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은 비타민이라든지 미네랄 같은 필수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그런 필수 영양소를 더 많이 보충해 주어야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네 번째로는 플라스틱 용기, 프탈레이트, 비스페놀 A 같은 것들. 이것들은 몸에 들어가면 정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내 몸 안에서 성호르몬 같은 유사 성호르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어떤 대사와 신경계 혼란을 일으키게 되죠.
예, 그리고 호흡으로 들어오는 독소가 있는데요. 예, 초미세먼지, 예, 배기가스, 건축 자재라든지 아니면 가구로부터 나오는 이런 이제 가스들이죠. 이런 것들도 참 문제가 심각합니다. 입으로 들어오는 것보다요, 100배나 아니면 10,000배까지도 더 해롭다고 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로 들어오는 독소는요, 우리가 매일 쓰는 화장품, 세안, 바디, 염색약 같은 그런 제품들, 그리고 세탁 세제라든지 여러 가지 세탁 관련된 의류에서도 바로 이렇게 피부로 맞닿아서 우리 피부로 독소가 들어오는 거죠. 근데 이런 독소들은 더 무섭습니다. 피부로 들어오는 건요, 우리가 먹었을 때 간이나 이제 몸 안에서 해독이 안 되기 때문에 10%만 예, 배출이 되고요. 나머지 90%는 내 지방 조직이나 뼈에 쌓인다는 거죠. 예, 그럼 이런 들어온 독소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독소, 일단은 정상적인 대사 기능을 방해하고요. 조직과 세포를 손상시키고 모든 그 장기의 기능 장애를 일으킵니다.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무겁고 둔하게 만드는 게 실제 그 상황이고요. 그리고 장에 있는 유익균을 죽이거나 산소가 적혈구랑 결합하는 것을 막아서 혈액순환을 또 방해합니다. 그리고 염증을 일으키고요. 그리고 독소는 친유성, 예, 아까 나왔죠. 지방에 축적돼서 지방이 많은 뇌까지 손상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종 만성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거죠. 만성질병을 어떻게 일으키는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예. 독소로 인한 질병인데요. 위에서부터 보시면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장내 유해 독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변비 설사가 가장 크겠죠. 근데 이뿐이 아닙니다. 어떤 우리 뒤에서 보시면 간과 그리고 위와 장이 우리 몸에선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간과 위와 장이 한꺼번에 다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독소에 의해서. 그래서 위하수증, 소화불량, 영양물의 흡수 불량, 그리고 이렇게 장 밑에는 여자들이 바로 피부 하나로 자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자궁에도 독소가 내려가면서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생리불순 같은 것들이 올 수 있고요. 또 혈액과 관련된 그런 질환들, 고혈압, 심장병 이런 것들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암물질이 독소기 때문에 들어오면 암을 일으키겠죠. 그리고 간, 예, 간 지방간이라든지 간 기능 저하 같은 것들을 일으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부로 인해서 여드름이라든지 알레르기성 피부염, 가려움증 같은 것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통, 요통, 만성피로도 그 머리가 문제가 아니고 허리가 문제가 아니고 독소가 있을 수 있다는 걸 한번 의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과 장을 해독해 주면요, 장도 건강해지면서 면역력을 회복하고 간도 건강해지고 그리고 또 위 기능도 좋아지면서 혈액도 맑아진다고 합니다. 네, 그럼 내장 해독 프로그램을 한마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요. 내장 기능을 저하시키며 비만과 각종 대사증후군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유해 독소와 내장 지방을 완화시켜주는 자가 개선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주 동안 자기가 이렇게 어떤 생활 습관이라든지 또 식습관을 바꿔주면서 스스로 내 몸을 다시 자가 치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거죠. 예, 내장 해독 프로그램의 가장 핵심 첫 번째는요, 바로 소화 에너지를 해독 에너지로 바꾸는 겁니다. 소화기관을 잠시 쉬게 하면서요, 원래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 몸이 엄청난 에너지를 쓰게 되거든요. 그 소화 기능을 잠시 쉬어서 그 에너지를 해독의 에너지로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아침, 점심은 이렇게 쉐이크로 해서 부드러운 유동식으로 마실 수 있게 하고요. 점심만 일반 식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첫 이틀간은 세 끼 다 유동식으로 하면서 비워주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에는 12시간 공복을 꼭 유지하고요. 그리고 물 2리터를 계속 마시고요. 또 운동, 명상, 마사지 같은 걸 병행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3주 동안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운동에 제가 빨간색을 해놨는데요. 운동을 같이 하신 분들이 아주 많이 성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그 운동과 함께 하시면서 걷기라도 하시고요. 그리고 또 하루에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이라도 꼭 같이 하시면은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리플렛이 있는데요. 이 리플렛을 보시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자세히 나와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것을 먹으면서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는요, 이 쉐이크 식사 대용으로 먹는 이 쉐이크에는 이렇게 식사 대용식 바디키라고 하는 큰 포하고요. 그 다음에 이 녹색 포, 파이버 파우더, 그리고 하얀 포, 이 프로틴, 뉴트리 프로틴 파우더를 한 스푼 같이 넣어가지고요. 이렇게 흔들어 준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끼 식사가 충분히 되는데요. 배가 고프지 않을까 걱정되시죠? 네, 배가 고프지 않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해드렸는데요. 아무도 배고프다고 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배가 부르다고 하세요. 왜냐하면요, 이 식이섬유 파우더하고 프로틴이 포만감을 주고 아주 든든함을 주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서요, 함께 비타민을 드시는데, 유산균을 먼저 드셔야 되죠. 유산균도 여기 넣어서 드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60억 마리의 유산균이 들어있으니까 잘못 여기 넣었다가 이 병이, 예, 유산균을 6천 마리 먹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입에 넣으시고 같이 물로 삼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우먼즈 팩이나 맨즈 팩 더블 X가 들어간, 그 다음에 이렇게 비타민 B군과 C, 이스트비와 아세로라 C를 같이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슬림팩을 많이 권하는데 보통 해독을 하면서 살을 빼길 원하시고 해독을 통해서 다이어트가 아주 잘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슬림팩을 같이 넣어주셔가지고 다이어트 효과를 같이 보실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좋겠죠. 그럼 구체적으로 이 제품들이 어떻게 효과를 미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식사 대용 쉐이크인데요. 이 쉐이크는 한 끼 식사로 충분한 영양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12가지 비타민, 8가지 미네랄. 그래서 가볍고 편리하게 대체 식사를 그냥 부실하게 챙겨 먹는 밥보다도 훨씬 더 완벽한 식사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뉴트리 파이토 프로틴은 9가지 필수 아미노산, 11가지 불필수 아미노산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아미노가를 이렇게 우리가 선정을 하는데 아미노가 100점이죠. 완전 단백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스푼을 여기 넣었을 때 12.5g의 순식물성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단백질은 세계 판매 1위의 단백질 보충제이죠. 예. 그래서 프로틴은 간 해독의 역할을 하고요. 에너지를 생성하고 세포를 재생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이 넣은 그 파이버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무향이고 무맛에 먹기 편한 식이섬유 파우더인데요. 식사 대용 이 쉐이크에 넣기도 하지만 그냥 밥에 넣어서나 우리가 일상생활 중에서 식이섬유가 참 많이 현대인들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밥이나 국이나 빵을 만들 때 이럴 때도 넣어서 부족한 식이섬유를 보충할 수가 있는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 파이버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데요. 독소, 특히 발암물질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고요. 배변을 촉진해주고 포만감을 또 주고 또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 이제 유산균. 예, 유산균은 아주 정말 검증된 5가지 균주 60억 마리를 함유하고 있고요. 코팅이 없이도 뛰어난 생존력과 탁월한 장 부착력으로 장까지 살아가서 특히 면역력에 포커싱한 차세대 유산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유산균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요. 배변을 촉진해주고 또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Nutrilite의 이게 차별성을 보여주는 그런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Nutrilite 잘 안 되네요. <laughs> Nutrilite라고 하는 그 방송 광고 보셨죠? 그 광고를 직접 만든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보시죠.
채소 과일을 많이 먹자는 당연한 건강 상식. 하지만 80년 전 Nutrilite 창립자 칼렌보그가 그 말을 했을 땐 너무나 혁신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식물 영양소로 세상을 바꿔온 80년. Nutrilite 더블 X에 담겨 있습니다.
80년 식물 영양소 전문가.
Nutrilite.
네, 어떠세요? 80년간의 어떤 검증된 브랜드, 그리고 정말 식물 영양소를 처음으로 만든, 처음으로 발견한 그런 혁신적인 브랜드 Nutrilite를 진정성 있게 그대로 담아낸 것이 최고의 광고가 됐죠. 예, 정말 그 Nutrilite 중에서 최고의 제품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뭘까요? 예, 더블X입니다. 그럼 더블X부터 함께 먹는 비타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블X는요, 14가지 비타민, 그리고 10가지 미네랄, 그리고 20여 가지의 식물 영양소를 함유한 그런 종합 비타민 미네랄인데요. 이렇게 많은 이런 식물들, 예, 과일과 또 뭐 허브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직접 유기농으로 재배해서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 거기 때문에 다른 비타민 미네랄하고는 아주 차원이 다른, 예, 탁월한 그런 비타민 미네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종합 비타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그 비타민 B군과 비타민 D를 더 강화하고 우리나라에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한국인들의 그 영양 상태에 맞춰서 몰리브덴이라고 항산화 미네랄을 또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서 다른 브랜드에서 절대로 볼 수 없는 이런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서 활성산소가 감소되고 DNA 손상을 줄인다는 걸 직접 확인해서 밝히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비타민, 종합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열량이 작아지기 때문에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완벽하게 보충하는 역할과 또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세로라 C가 있죠. 아세로라 C는 이제 비타민 C 보충 제품인데요. 아세로라 체리 농축물을 주 원료로 하는데, 비타민 C는 기본적으로 중금속, 특히 납, 수은 등을 배출하고요. 피부와 조직의 세포를 강화하고요. 그래서 위라든지 혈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강화하는, 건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자, 아세로라 C에 대한 그 동영상을 하나 볼까 하는데요. 저희 Nutrilite가 일반적인 비타민 C와 다르게 어떻게 비타민 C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18세기 항해선원들의 영양결핍에서 시작된 비타민C의 긴 역사 속에서 Nutrilite는 남다른 비타민C를 만들었습니다. 일찍이 식물 영양소에 주목했던 칼렌보그는 1956년 하와이에서 비타민C가 풍부한 아세로라 체리를 연구하였습니다. 그리고 From Seed to Product라는 철학하에 아세로라 C 비타민을 만들었습니다. 아세로라 C 비타민은 엄선된 5가지 품종의 묘목에서 시작됩니다. 또한 엄선된 묘목일지라도 반건조 극한지대에서 2년의 적응 기간을 견뎌내야만 비로소 아세로라 체리를 생산할 자격을 얻습니다. 수확도 열매가 붉어지기 직전 아직 푸릇푸릇할 때 이루어집니다. 그때가 비타민C 함량이 가장 높기 때문이죠. 이렇게 수확된 아세로라 체리는 빠른 시간 내 농장 안 첨단 농축시설로 옮겨집니다. 농축된 원재료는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저온에서 살균되고 고온에서 순간 건조되며 모든 생산 과정이 생산 이력 추적 시스템으로 철저히 관리됩니다. 자연의 영향을 전달하는 Nutrilite만의 철학과 과학이 있기에 비타민C는 같다. Nutrilite는 다르다. Nutrilite 아세로라 C 비타민.
네, 정말 그 Nutrilite의 차별성, 다르게 만드는 게 느껴지시죠? 같은 비타민C라도 정말 다릅니다. 꼭 확인해 보시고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그 이스트비, 그 다음 제품 이스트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이스트비는 효모에서 추출한 7가지의 비타민 B군, 그리고 분리대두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고요. 비타민 B군은 해독작용을 직접적으로 하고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고 간 기능을 향상시키고, 그리고 혈액 내에서 내 몸 안에서 만들어내는 독소라고 할 수 있는 호모시스테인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는 정말 훌륭한 비타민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추가로 한다면요, 오메가3 그리고 밀크시슬, 간에 좋은 밀크시슬 EX를 같이 넣으면 되는데요. 더블X와 오메가3, 밀크시슬을 함께 넣은 것이 men's pack입니다. 그래서 아까 men's pack이라든지 women's pack을 함께 활용하면 훨씬 더 좋겠죠. 내장 해독을 할 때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좋은 물, 예, 저희 물이면 좋겠죠. 이스프링 물, 140가지 나쁜 물질들은 제거하고 미네랄은 살아있는 그런 물을 하루에 2리터 이상 수시로 계속 드시고요. 그리고 저녁 8시 이후에는 식사나 간식은 삼가하시고, 그리고 풍부한 채소 간식을 식간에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삼가할 음식이 중요한데요. 밀가루 육류를 식사 때 꼭 제외하시고요. 식사는 그냥 그 한식, 그러니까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밥, 네, 생선 뭐 이런 것을 가지고 두부 이런 걸 가지고 식사를 하시고, 달걀 유제품도 피하시고요. 술, 담배, 커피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인데 커피도 하시다 보시면 오히려 커피가 땡기지도 않고요. 끝나고 나서도 커피가 덜 땡기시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디션도 훨씬 더 좋아지시고요. 그리고 음료라든지 인스턴트, 기름지거나 자극적인 음식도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클린이라는 책 보셨나요? 이 책이 그 저희 해독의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고 아마존의 건강 분야 1위를 했던 책인데요. 이 해독 전문의, 미국의 해독 전문의가 쓴 책인데 이 책을 보시면서 꼭 그 해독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저는 꼭 책을 사서 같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보면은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 어떤 느낌인지가 이렇게 나오고요. 둘째 주부터 이제 그 장내에 유산균이 들어가면서 유익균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몸이 좋아지고 아주 눈에 띄는 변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첫날, 둘째 날부터도 느끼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보면 효과를 알려주는 어떤 그 내용이 있는데요. 그 맨하탄의 엘렌이라는 분이 이분한테 찾아와서 내장 해독을 했는데, 왜냐하면 고혈압 약을 처방받고 약 대신에 다른 방법을 찾다가 해독 프로그램을 하게 됐는데 결과는 혈압이 25%가량 떨어졌고요. 체중은 10kg 감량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는 40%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활기 넘치고 잠도 잘 자고 너무 만족해서 이 주치의가 같이 놀랐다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처럼 정말 많은 효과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하면서 느꼈던 효과들을 말씀드리면요. 배가 들어가고 몸이 가벼워지고 복부 비만이 개선됐다.
못 입던 청바지를 입게 됐다. 네. 그리고 만성 피로가 개선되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쉬워졌다. 눈 침침함이 개선됐고 편두통이 없어졌고 손발 저림 없어지고요. 그리고 피부가 좋아지고요. 그리고 정신이 맑아졌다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네, 여러분들 한번 해보고 싶으시죠? 예, 저도 배가 많이 나오지도 않았고 건강하지만 1년에 2번 정도는 해독 프로그램을 해줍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이제 몸이 컨디션이 안 좋고 피로할 때라든지 그리고 변이 예쁘지 않을 때, 예, 그럴 때 해주는데요. 그러면 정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정말 눈이 번쩍 뜨여지고 몸이 너무 가볍고요. 그리고 변도 시원해지고 예뻐집니다. 예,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고요. 몸 안에 대청소 꼭 한번 해보시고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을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